이번엔 재건축, 재개발의 물건을 살 때 알아야 될 세 가지가 있어요. 예, 지금 여러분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 좀 쉬울 것 같죠? 이거를 머릿속에 놓고 현장 가서 물건 투자할 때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단순한 계산법이 어떻게 보면 복잡한 계산보다 그거를 자기 몸에 체질화 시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현장에 갔는데 현장에 있는 부동산이 얘기를 해. 이거 사면 무조건 좋대. 이거 사면 돈 번대. 그럼 투자를 하잖아요. 사실 그렇게 투자하는 사람이 제가 보기에는 아, 구십오 퍼센트? 재건축 재개발 시장에 투자하는 사람 중에 구십오 퍼센트가 아마 구십오 퍼센트가 뭐예요? 구십칠, 구십팔 퍼센트일 거예요. 사면 돈 되는 줄 알고 투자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 설명해 주는 이런 용어 정리를 아, 모르고 투자하는 상당히 의외로 많아요. 그렇지만 이 정도만 알고 투자하면 그 상당히 도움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어떤 물건을 이제 자꾸 이제 이렇게 글씨가 이제 오니까 어떤 우리가 투자할 때 우리가 어떤 지식을 갖고 투자하는 거랑 우리가 이제 과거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잖아요. 보면 이게 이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뭐 이 부자가 된다든가 돈을 많이 번다든가 이거랑 거리가 멀다는 얘기 많이 들어봤죠. 그 그러나 있잖아요. 경매나 이 공매, 이 부동산 시장은 전혀 다른 거예요. 공부를 잘해야, 아, 물론 이제 공부를 잘한다고 무조건 다 성공할 수는 없겠지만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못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성공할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아주 큰 부자 같은 경우는 하늘에서 내리는 거지만 작은 부자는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거예요. 작은 부자. 그러니까 내가 평생 그 먹고 살 수 있는 또는 내 자식들이 어, 결혼하면 집 한 채 사주고, 이게 여러분 그 로망 아니겠어요? 어, 자식 결혼할 때 아버지 집 하나 사줘요 그랬더니 돈 없어. 없다 그러죠? 근데 그래? 이미 사는 게 있어. 이 명의로. 그랬을 때 얼마나 당당했어요. 그 정도 부자는 살 수 있어요. 부동산 공부를 많이 하면. 그 정도는 되는 거 아니겠어요? 누구처럼 뭐, 어, 몇백억, 수천억 가지고 있으면 그거 행복하지 않아요. 우리들의 로망은 내가 살아있는 동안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그 가족들도 먹고 살게 해주고, 그리고 놀러도 다니고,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아, 로망이죠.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부동산 공부를 잘하면. 특히 경매나 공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아, 그 권리 분석을 잘 못하면 투자하지 못해요. 일반적인 거. 그러니까 뭐 백 명, 이백 명, 어떤 아파트 입찰, 제가 한 십 년 전인가요? 가봐, 십 년 전인가? 수원지방법원 갔더니 삼백 명 왔어. 아파트 입찰 들어갈 때.
거기서 몇 등 했겠어요? 아마 순서, 순위도 안 나오더라고. 그런데도 어떻게 돈을 벌어? 자, 이번에는 이제 그 살 때 알고 있어야 될 이 부분이 책에 이제 몇 페이지냐면은 십일 강이니까 이백사십육 쪽에 있는 거죠. 이백사십육 쪽이니까 이 재개발, 재건축 대상 물건을 살 때 알고 있어야 할 내용. 이게 물론 재건축이나 재개발이나 이게 큰 흐름에서는 같은 거예요. 그냥 뭐 거기서 잔잔하게 재건축할 때 분양권을 어떤 거다, 또는 재개발할 때의 분양권은 어떤 거다, 이런 부분이 좀 세상의 차이 나지, 큰 틀에서는 건물 부수고 새로 짓는 건 마찬가지예요. 아, 물론 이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기반시설이 양호한 상태에서 아, 건물을 짓는 거고, 이 그 재개발은 기반시설이 매우 열악하죠. 그래서 뭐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이 뭐 있어가지고 사람도 제대로 걸어다니지 못하고 두 사람도 못 다니는 데 많아. 빚어가지고. 그리고 차대, 뭐 주차 같은 시절은 뭐 생각도 못하고, 그리고 주택에서 뭐 이제 뭐 금이 갈라지고 녹물 나오고 뭐 이런 거, 뭐 비 새고 뭐 이런 문제죠, 이게. 자, 재건축 재개발에서 우리가 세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종전 소유자가 조합 설립에 동의했나, 동의하지 않았나. 이 그 조합, 종전 소유자가 조합 설립에 동의했다면 조합원이요. 동의하지 않았다면 비조합인가를 확인해야 된다. 항상 우리가 재건축 재개발 투자할 때 종전 소유자가 조합에 동의했나? 동의하지 않았나? 이 부분을 꼭 확인해야 된다. 어디 가서 확인하면 될까, 이거를? 어디야? 예? 김동희 선생님 찾아오면 되죠? 응? 저를 찾아오면 안 되고 조합사무실 가야 돼요. 조합사무실. 응? 왜 확인해야 되냐? 좀 제가 읽어봐 드릴게요. 내용 뭐, 예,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않았다면 비조합원으로. 이 재건축 재개발할 때 여러분이 아무 생각 없이 조합의 설립에 동의하고 막 이러죠? 그것을 지금 내용을 읽어보면 좀 다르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자, 봐요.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않았다면 비조합으로서 사업비를 부담하지 않아도 되는 매도 청구 대상이자다. 이건 뭐냐면 조합의 설립에 동의했다면 조합 사업비를 부담해야 되는 사업에 참여한 거잖아요. 그러면 조합이 이 설, 설립 초기 단계부터 설립하고 나서 그다음 비용 쓴 게 있잖아요. 그걸 부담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나마 현금 청산 대상자한테 조합 운영비를 갖다가 조합이 사용한 비용들 이런 걸 부담시키, 부담시키는 경우는 좀 드물지만, 예를 들어서 에프엠 들어간다면 조합에서 한다면 부담해야 되는 거예요. 조합 설립에 동의했다면. 동의하지 않았다면 비조합은요. 그러니까 조합이 운영비를 부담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앞으로는 조합에 동의에 따르면 그 사업비를 갖다가 부담해야 되는 측으로 바뀔 거예요. 안 그러겠어요? 각수로 그동안엔 조, 이제 재건축을 하면 이익이 많이 남았죠. 지금은 이익이 상당히 떨어지고 있잖아요. 어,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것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내가 조합에서 분양을 신청할 사람이라면 도, 당연히 뭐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해야 되지만, 나는 현금 청산자다면 조합 설립에 동의하면 안 돼요. 조합 설립에 동의했는데 분양 신청을 하지 않았다면 조합원이면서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된다. 이러한 경우 현금 청산 대상자는 현금 청산 당시까지 사업비를 정산해서 부담해야 된다. 하나. 이런 이유로 조합 설립 동의 여부가 중요하다. 실무에서는 매도 청구 대상자와 같이 사업비를 부담시키지 않고 현금 청산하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이러한 보상을 결정할 때 감정가로 결정하게 되고, 이러한 이의가 있을 때 사업 시행자인 조합을 상대로 이의 신청을 하고, 이게 왜 조합이 사이가 좋을 땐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관계가 악화, 악화될 때 있죠. 왜냐하면 청, 현금 청산금을 더 받으려고 이제 그, 아, 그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부담시킬 수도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조합 설립에 동의하고, 좀 전에는 동의하지 않은 거죠. 조합 설립에 동의하고 분양 신청을 했다면, 이번에는 뭐냐면, 아, 동의했고 설립에 동의하고 분양 신청을 했다면 몇 동 몇 호를 분양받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때는 몇 동 몇 호 그리고 몇 평형을 때를 분양받았는지와 형, 청산금, 청산금 금액을 확인해야 된다. 추가 부담금이죠. 부담금. 이게 추, 추가 부담금이 될 수도 있고 또 청산금이 될 수도 있어요. 이 금액을 확인해야 한다. 내가 돌려받을 수가 있죠. 내가 이 주택을 샀을 때 아파트를 하나를 받고 돈을 돌려받는 돈이 있어요. 그러면 그만큼 더 높게 써야죠.
사실 애는이, 애는이 없는 장사가 어디 있어요? 다 마찬가지. 그래서 이럴 때는, 그리고 매수인이 조합원의 지위와 분양권을 승계할 수 있는가도 분석해야 된다. <clears throat> 요즘에는 내가 아, 그 재건축 아, 조합원 아, 그 분양권이 경매에 나왔어요. 그걸 낙찰받았을 때 조합원이 지위를 승계할 수도 있고 승계하지 못할 수도 있고, 특히 조합원 분양권을 일반 매매로 샀을 때에는 승계하지 못하는 게 원칙이죠. 물론 외적으로 뭐, 아, 그 아프다든가 또는 직장 이런 것 때문에 아, 지방으로 뭐 거주지를 옮겨야 되고 이럴 때에는 이제 예외적으로 인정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를 빼놓고는 일반적으로 일반 아, 재건축 조합 아파트 분양권을 갖다가 일반 매매를 살 때는 조합원의 지위가 승계되지 않아요. 그리고 그러나 법원 경매나 또 공매로 낙찰받으면 승계될까 안 될까요? 어때요? 이게 혼자만 강의를 시키지 말고 함께하는 강의가 중요해요.
차이가 그때그때 틀려요.
음. 그렇죠. 조금씩 다르죠. 예, 그, 이 금융기관이라든가 국가기관이 경매나 공매를 했을 때에는 승계돼요. 그렇지만 개인 채권자가 경매를 신청했을 때에 그거를 낙찰받거나 이랬을 때는 승계되지 못해요. 어, 이것이 바로 이제 작년에 일월 달에 법이 바뀐 거죠.
대부업체는 금융기관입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대부업체 같은 경우는 금융기관을 볼 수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보면, 그리고 매수인이 조합원의 지위와 대부업체를 갖다가 금융기관으로 이, 이제 보게 된다면 사실은 경매나 공매는 모두가 다 조합원 분양권가 승계된다고 봐야죠. 그렇지 않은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아, 그 금융기관을 보지 않아요. 금융기관을 보는 거는 책에 잘 써놨어요. 어디에 드는가, 뭐 수협이나 농협 이런 게 이 그 법에 다 정해져 있어요. 그 제가 다 외울 수는 없어서 말씀드린 책에는 제가 적어놨으니까 그 경매에서 아, 금융기관에 해당되는 금액 같은 경우는 이런 거죠. 뭐 국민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 금융, 이 금융, 뭐 수협, 뭐 수납 이런 새마을금고 이런 것들을 금융기관으로 봐요. 근데 그건 아니면, 그러니까 거기에는 대부업체는 없더라고요. 제가 확실히 봤어요. 대부업체 안 들어있어. 그래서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수인이 지위와, 지위와 분양권을 승계할 수 있는가를 분석해야 된다. 현재 도정법 제삼십구 조 이 항에서는 주택투기과열 지역 내에서만큼만 금지하고 있고 그 밖의 지역에 대해서는 제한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택투기과열 지역 내에서는 이렇게 조합원 지위를 이제 못하도록 막아놨죠. 세 번째는 우리가 이번에는 재건축 개발에서 물건 살 때 알아야 될 세 가지 중에 마지막이죠. 마지막.
자, 세 번째로 재건축으로 건물이 철거 전인지 철거 후인지. 건물이 철거 전이면 주택으로 보는 거죠. 주택. 철거 후면 입주권을 사는 거죠. 철거 후인지에 따라 다르게 분석해야 한다. 철거 전이라면 기본적으로 몇 동, 몇 호, 몇 평형대를 분양받았는지와 청산금만 확인하면 된다. 그러나 종전 조합원이 이주하고 나서 건물이 철거되었다면 이주비와 청산금 미납금, 지연이자, 시유지, 시유지 등이 불하대금. 이 시유지 불하대금은 없을 수가 없어요. 도로나 이런 거 갖다 불하보면 이 그 전 조합원한테 균등 불하해요. 자기 전용면적의 비율대로, 지분 비율대로 해서. 이 때문에 없어. 이, 이 불하대금, 그리고 조합원 분양권에 대해 채권감. 이게 상당히 무서워. 이게 보면 이렇게 아, 조합원 분양권 살 때 조합원 분양권에 대한 가압, 채권 가압류가 있어요. 이 가압류는 어떻게 돼요? 예, 그 우리가 분양권, 일반 분양권에 대한 가압류, 조합원 분양권은 아, 그 토지에는 가압류가 들어와 있겠지만, 그러나 이제 신탁 등기되고 그러면 조합원 분양권이라든가 일반 분양권에도 가압류 할 수 없죠. 뭐 일반 분양권은 뭐 어차피 그 권리니까 거기다가 이제 등기부, 등기부가 없으니까. 그러면 분양권에 대해서 채권 가압류가 들어가면 누가 알고 있느냐? 분양받은 사람, 그리고 조합 사무실에 가서 꼭 확인해야 돼요. 여기 삼성 래미안 퍼시티, 여기 강남터미널에 보면 이제 좌측에 있는 그 삼성 래미안 퍼시티 같은 경우 재건축할 때 제가 힘만 빡빡 살면서 그 저 구주공부터 해가지고 건물 헐고 그냥 그 먼지 다 마신 사람이야. 그거 그리고 분양할 때 제가 분, 예, 그 분양하니까 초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가서 봤어. 구십오 평 갔더니 그냥 뭐 끝이 없더라고. 구십오 평짜리 아파트 분양 가보니까 그냥 보면 거기는 세 가구가 살도록 만들어놨더만. 삼성 래미안 퍼시티 같은 경우는요. 그, 그런데 보면, 근데 그 래미안 퍼시티가 그 얘기 하려는 게 아니라 거기 반포에 부동산 하는 사장님이 반포 지회장이거든요. 그 다음에 나이가 이제 지금 한 팔십 됐을 거예요, 막. 그 당시에 한 육십 대 중반? 막 이 정도 됐을 때도 팔십 넘었을 거예요. 그 사람이 이제, 예, 그, 어디라고 설명하면 또 그분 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 안 되는데, 분양권에, 분양권 그때는 전매가 가능했었거든요. 분양권을 매매했어.
그 매매를 했는데 거기에 가압류가 있는 걸 모르고 계약금 중도금까지 다 치른 거예요. 그 잔금이 한 삼억 오천 정도 남았는데 채권 가압류는 오억 들어온 거예요. 그 사람 중개수를 한 번 못 받고 소송에 휘말려 가지고 엄청 고생했어요. 그러다가 또 이 분양, 이 분양권이 많이 오르고 나니까 지들끼리 매도인하고 매수인하고 하고 중개업자 빼돌리고 지들끼리 합의 보고 차용증 쓰고 지들끼리 합의하고 중개수를 하나 안 주고 중개업자를 상대로 해서 저기 누구야 매수인이 손해배상 청구 들어오고 결국 무혐의 처리 받았지만 그냥 그 일 년 동안 끌려다니냐고 아주 개 끌려다니지 고생했어요. 법원에 왔다 갔다 하고 일도 못하고 변호사비만 천팔백만 원 손해보고 그거 어디서 건져? 왜? 분양권에 대한 가압류가 있는지는 모른다. 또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이렇게 재건축 재개발을 샀을 때 조합원 분양권을 살 때는요, 종전에 아파트에 철거되기 전에 아파트에 있었던 권리가 그대로 새 아파트에 그대로 전사되는 거예요. 이건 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도정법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전에 임차인이 있었어. 그건데 이주기간에 적법하게 이사 갔는데 돈 못 받고 나갔어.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새 아파트에 그대로 달라붙어. 상담해 주다 보니까 요 사, 요, 삼호가든 재건축한데 리체 아파트 있죠. 여기 바로. 여기 아파트가 그랬어요. 삼호가든에서 임차인이 있었던 거예요. 전세보증 못 받고 이주를 안 간 거예요. 그 새 아파트를 경매로 낙찰받았어요. 받았는데 그 임차인이 덜컥 나타난 거예요. 그리 새 아파트에 보니까 일 순위로 근저당이 있던데 그 근저당이 후순위가 돼버린 거예요. 근데 이 사람 배당 요구를 안 했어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돼. 일억 팔천. 그 재판을 가지고 일 심, 이 심 다 깨졌어요. 그걸 일 심, 이 심 패소하고 나가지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저를 찾아왔어요. 차라리 일 심에 찾아오지. 소송하기 전에. 일 심, 이 심 패소하고 왜 찾아와? 그래도 내가 제가 조, 좋은 얘기로 설명을 해줬겠죠. 근데 그거는 사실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임차인이 가족관계예요. 그런데도 패소했어요. 변호사를 잘못 사서. 그러니까 여러분은 임차인이 다른 사람의 임차인이 들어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꼭 가져야 돼요. 생각을 안 하면 마음은 편하겠죠? 머리는 안 아프겠죠? 그럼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돈으로 때워야 되는 거예요. 땜빵 해야 돼요. 나 이런 사람 한두 사람 본 사람이 아니에요.
이 엘에이치공사에서 이 분양하는 물건이 싸다고 그래가지고 더 없으면 덜 사. 대지권이 없어요. 어떤 거는 대지권이 있는데 분양대금을 다 납부, 안 납했어요. 분양대금에 대해서 또 은행에서 대출받은 게 있대. 그리고 이제 제삼, 제일 채무자가 분양업자고 제삼 채무자가 엘에이치공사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 정년퇴직하신 분들이 저 엘에이치공사 거를 분양을, 아, 동기들이 같이 퇴직 기념으로 해가지고 여섯 개를 샀어요. 대지권은 미등기는 대지권 등기는 어떻게 했는데 그 분양대금 대출 받은 거는 문제가 많죠. 그거 해결해래요. 엘에이치공사가. 그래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는 모르면 괜찮아. 모르면 그냥 넘어가는 거죠. 근데 그때만 좋아. 나중에 그거를 돈으로 물어내려 그러면 그런 건 상상도 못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